자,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급등할 수 있는 종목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 종목은 삼성이 몰래 지분 투자하고 있는 2차전지 소재 기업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자, 단언컨대 24년도에는 이 종목 금양 에코프로로 불릴 수 있을 만큼 엄청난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니까 관심 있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2차전지가 옥석 가리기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 말은 핵심되는 2차전지 종목에 다시 한번 돈이 집중될 수 있다라는 건데요. 그 중에서도 우리는 뭘 보셔야 되냐? 폐배터리 쪽을 보셔야 됩니다. 자, 23년도 2차전지 흐름 자체가요, 배터리, 양극재, 원자재 쪽으로 수급이 굉장히 많이 실렸습니다. 자, 근데 24년도에는 이 흐름들이 전부 다 바뀐다라는 거예요. 배터리, 양극재, 원자재 합쳐지면 뭐가 됩니까? 전기차가 되죠. 근데 이 전기차 평생 탈 수 있습니까? 아니죠. 배터리가 수명을 다하면 주기적으로 배터리를 교체해야 됩니다. 그 교체 시기가 24년부터 시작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폐배터리 쪽의 수급들이 지금 시점에 조금씩 들어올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근데 역시나 대기업인 삼성은요, 이 흐름들을 알고 작년부터 꾸준하게 폐배터리 이 회사의 지분을 아직까지 사들이고 있다는 거예요. 그 종목 오늘 영상으로 전부 다 공개해 드릴 겁니다. 자, 종목 공개하기 전에 우리 시청해 주시는 분들은 뭐 해주셔야 됩니까? 처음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좋아요와 구독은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2차전지 종목 삼성이 빠르게 지분 투자하고 있는 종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종목을 보기 전에 인플레이션 감축법을 아주 간단하게 이해를 하셔야 되는 건데요. 아마 대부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 미국이 발행한 법안으로 전기차 구매 시 보조금을 받기 위해서는 중국에서 만들어진 광물을 일정 비율 이하로 사용하는 게 인플레이션 감축법입니다. 즉, 내가 너 보조금을 지원할 테니까 중국산 제품을 쓰지 말라는 건데요. 값싼 중국산 제품을 쓰지 않고도 보시는 것처럼 전기차 판매 역대 실적, 사상 최대 실적을 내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이 말은 폐배터리, 다 사용하는 배터리죠. 이 폐배터리 분야도 역대급으로 실적이 나올 것이라는 건데요. 말 그대로 전기차 많이 만들었으니까 전기차에서 사용되는 배터리, 이 폐배터리도 많이 생긴다. 이렇게 가볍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또한 미국이 2030년까지 미국 내 모든 신차의 67%를 전기차로 바꾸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만큼 미국의 정부는 전기차 전환을 빠르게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근데 더 재미있는 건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에서도 폐배터리 recycle 쪽에 테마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 유럽에서는요, 원자재법이 승인이 되었습니다. 원자재법은 유럽판 인플레이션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유럽에서 생산 또는 recycle된 원자재 광물에 보조금을 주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유럽에서 생산 또는 재활용을 하면 되는 것인데 이미 미국에서 생산 라인을 구축해둔 상태라 유럽에서의 생산은 어렵습니다. 하지만 유럽 내 재활용, 이 recycle 원자재는 충분히 사용할 수가 있는 건데요. 제가 조금 헷갈리고 복잡하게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쉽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미국의 인플레이션의 최대 수혜는 전기차 판매량입니다. 앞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역대급 매출, 사상 최대 실적을 냈다라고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자, 그만큼 폐배터리가 대량으로 발생한다는 거죠. 자, 폐배터리가 대량으로 발생하면 이 폐배터리를 recycle 해주는 기업, 리사이클링을 해주는 기업이 실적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적을 잡을 수 있고요. 그리고 유럽에서 시행된 원자재법, 이 인플레이션을 보게 되면 recycle에 대한 모멘텀이 두드러지기 때문에 테마를 형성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미국의 인플레이션으로는 뭘 잡냐? 실적을 잡는 거고요. 유럽의 인플레이션은 테마를 잡습니다. 이 모두 허용되는 게 폐배터리 쪽이다. 폐배터리 recycle과 대량 발생 실적이다. 폐배터리가 답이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폐배터리 recycle은 어떤 구조로 되는 걸까요? 자, 보시는 것처럼 폐배터리를 분쇄기에 넣습니다. 가루처럼 분쇄되어 나오는데 이거를 추출해 구리와 니켈 같은 원자재를 분리하는 겁니다. 이게 recycle의 원리고요. 그 중에서도 고순도로 잔물질을 없게 빼내는 게 기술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자재를 다시 사용하는 것, 이 recycle 시장 규모가 약 2050년까지 600조 원으로 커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이뿐만 아니라 폐기물이 아닌 제품으로 정의하고 이 법 개정 논의까지 추진이 되는 만큼 recycle을 해주면서도 미국과 유럽 인플레이션과 관련 있는 종목을 선택을 해야 우리가 원하는 이 폐배터리로 수익을 달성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쯤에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러한 궁금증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꼭 배터리를 재활용해야 됩니까? 자, 막말로 우리가 흔히 쓰는 휴지도 옛날에 공급 부족이다라고 떠들었는데 이 휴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꼭 재활용을 할 필요가 있나요? 아주 나이스한 질문입니다. 배터리를 recycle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 이유라고 보시면 되는데 환경적인 부분과 공급 부족의 문제입니다. 자, 환경 부분 같은 경우 배터리를 다 쓰고 우리가 흔히 쓰레기장에 버리게 되면 땅속으로 매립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배터리 안에 남아있는 리튬과 망간, 니켈, 산화성 검은 물질들이 심각한 환경오염을 일으키기 때문에 배터리 recycle이 필요한 겁니다. 자, 두 번째는 니켈과 리튬 같은 광물의 공급 부족입니다. 많은 완성차 업체가 현재 우리가 타고 다니는 연기나는 내연차에서 전기차로 빠르게 전환을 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자, 전기차 핵심이 뭡니까? 배터리가 핵심인데 배터리에 쓰이는 주요 광물이 굉장히 한정적이고 가격 문제가 계속되다 보니까 수급적인 면에서도 원활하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사이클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어떤 종목을 준비하셔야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살펴보기 전에 오늘 말씀드린 내용 이해 못하신 분들 분명히 계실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간단하게 흐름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며 24년부터는 2차전지 흐름이 바뀔 것이다. 전기차 판매 실적이 역대급을 갱신한 만큼 폐배터리 쪽도 역대급으로 실적이 나올 것이고, 거기에 유럽 리사이클 법안까지 나와서 리사이클 테마를 형성할 것이다. 거기에 삼성까지 지분 투자를 하고 있다. 그래서 위 4개가 해당되는 국내 최대 수혜주는 무엇이냐? 요게 오늘의 핵심 영상 구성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신다 하시는 분들은요, 아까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고요. 아까 눌러주신 분들은 영상 계속해서 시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종목은 24년 제대로 강타할 종목인데요. 2차전지 폐배터리와도 관련 있는 기업이고 국내 이 회사 없이는 리사이클이 힘들다라고 생각할 만큼 독점력이 있는 단 한 종목입니다. 지금 조금씩 모아가면 이 대박 터질 이 종목은 과연 5종목 중에 무엇일까요? 포스코홀딩스, 새빗켐, 성일하이텍, 코스모화학, IS동서 정말 고민 많이 했고 다들 한번 상승 탄력이 나와줬기 때문에 5종목들 중에 고민 많이 했습니다. 자, 설명하기에 앞서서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고 계신지 간단한 퀴즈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폐배터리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1번 광물이 한정적이기 때문에 이 폐배터리 리사이클을 사용하는 것이다. 2번 땅속에 매립하면 환경오염 문제가 일어난다. 3번 에코프로 전 계열사는 폐배터리와는 관련이 없다. 4번 저렴한 전기차 가격도 이유 중에 하나다. 자, 폐배터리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입니다. 1번 광물이 한정적이기 때문에 사용한다. 2번 땅속에 매립하면 환경오염 문제가 일어난다. 3번 에코프로 전 계열사는 폐배터리와 관련이 없다. 4번 저렴한 전기차 가격도 이유 중에 하나다. 자, 정답을 아시는 분은 위에 번호 오픈해 두었습니다. 010-7590-3386 이쪽 번호로 정답으로 생각하는 번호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깜짝 놀랄 만한 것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깜짝 놀랄 만한 것은 제가 영상 뒷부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거니까 정답이라고 이 생각하는 번호만 제 위 번호로 문자 한 통 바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너무 문제가 쉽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집중 잘하고 계신 거니까 영상 잠깐 정지해놓고 위에 번호로 정답 문자를 먼저 한번 보내주시고 계속 영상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바닥에서 이 빠르게 상승할 종목 보도록 할 건데 바로 성일하이텍 종목 보도록 할 겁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23년도에 여러 번 한번 추천을 드렸고 3월 달에 상승이 나온 후 하방 탄력을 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현재 타점에 잘만 들어가시면 또 한 번의 수익을 먹을 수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을 선택을 하게 되었는데요. 자, 이 종목은 어려운 것 빼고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는 겁니다. 국내에서 유일하게 이 폐배터리를 일괄공정 보유한 기업이다. 자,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기술력 때문에 삼성과 SK이노베이션, 이 POSCO홀딩 측에서 러브콜을 지속적으로 받고 있으며 작년에는 SK이노베이션과 폐배터리 합작법인 MOU까지 체결을 한 상태입니다. 또한 이미 성일하이텍은요, 국내외 해외 사업장을 구축해둔 상태며 중국에도 있고 유럽에도 있습니다. 최근엔 북미 거점까지 확대하고 있는 것인데요. 이로 인해 폐배터리 전 세계적으로 거점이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의 인플레이션, 유럽의 인플레이션에 가장 크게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거기에 SK이노베이션뿐만 아니라 삼성은 이 성일하이텍 가치를 높게 보고 작년부터 지분을 사 모아서 2대 주주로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또한 삼성의 투자를 받고 이 스페인에서도 재활용 공장을 지금 짓고 있는데요. 그만큼 삼성, SK온, 굵직한 대기업들과의 MOU로 24년도에는 역대급 실적이 나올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성일하이텍 좋은 점만 있으면 계속적으로 상승이 나오겠지만 나쁜 점, 풀리지 않는 악재 찌라시가 솔직히 있습니다. 어떤 찌라시냐? 제가 앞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유럽 공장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곳이 헝가리와 폴란드 두 곳인데 그 중에 헝가리 공장이 가동 중단 명령을 받았습니다. 이유로는 산업재해가 있었고 환경오염 유발을 발생시키다 보니까 현지 주민들의 안 좋은 평판, 거기에 폭발사고 같은 것들이 이유였는데요. 8월 말일쯤에 행정명령을 받았습니다. 근데 문제는 정지기간이 무제한 중단을 명령을 받았기 때문에 언제 풀릴지 모른다는 겁니다. 이게 가장 큰 악재면서도 찌라시입니다. 근데 웃긴 게 이렇게 큰 악재면 회사에서 공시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공시가 안 나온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까지 생각하고 대응하시면 편하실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종목 타점만 잘 잡으면 수익을 크게 볼 수가 있다는 건데, 빠르게 상승 이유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국내 배터리 완성 기업에서 지속적인 러브콜을 보내고 있고요. 전 세계에 고루 분포되어 있으며 인플레이션 최대 수혜 기업이다. 삼성이 유일하게 코스닥 종목 중에 2대 주주 올라와 있다. 요렇게 세 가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이 종목 좋은 건 알겠는데 언제 매수해야 되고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타이밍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미 화면 손가락으로 지금 여기 한번 터치해 보시면요, 왼쪽 하단에 이렇게 생긴 엄지척 따봉 모양 있을 겁니다. 요 버튼 아까 안 눌러주신 분들, 제 영상 오늘 보시고 안 눌러주신 분들은 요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이 종목 수익 역대급으로 볼 수 있게 아주 정확한 타점에서 수익 안겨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 성일하이텍은요, 23년도에 이미 3월 달에 최고가 18만원을 찍고 내려온 흔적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지금 세력들의 유무, 세력들이 아직까지 이 종목을 버리지 않았는지 요거를 먼저 체크하셔야 되는데, 자, 보시는 것처럼 세력들이 이 종목을 아직 버리지 않았습니다. 왜? 이 세력들, 큰 손들의 지금 물량이 얼마에 지금 형성되고 있냐? 14만원에 지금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즉슨 세력들의 물량은 현재 14만원 정도 되고 현재 시세는 얼마냐? 한 10만원 구간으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세 10만원, 그리고 세력들은 14만원이면 지금 이거 10만원이면 사도 됩니까? 안 사도 됩니까? 당연히 세력들이 14만원에 샀기 때문에 이 종목 지금 10만원에 들어가도 안 되죠. 왜 안 되냐? 자, 세력들은 바보가 아닙니다. 더 떨군 다음에 8만원, 7만원까지 더 떨군 다음에 상승을 시킬 거예요. 이 떨굴 때 우리가 버틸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조금 더 눌러줬을 때 들어가셔야 이 종목 수익을 크게 볼 수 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저 같은 경우 이 종목 리스크가 없다라고 했을 때 충분히 15만원까지, 지금부터 15만원까지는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이유가 기술력 때문입니다. 자, 이 기술력 제가 앞에서 포트폴리오 말씀드렸을 때 뭐라 그랬어요? 이 기술력이 이 폐배터리 recycle을 할 수 있는 공정을 전부 보유하고 있는 게 국내에서 이 성일하이텍밖에 없다라고 했어요. 이 폐배터리도요, recycle하는 분야가 쪼개져 있습니다. 뭐 요거 설계, 뭐 분야, 뭐 이렇게 계속 다 쪼개져 있는데 이거를 한 번에 컨트롤할 수 있는 게 폐배터리 쪽을 컨트롤할 수 있는 게 성일하이텍입니다. 이 폐배터리 공정 전부 다 가지고 있고요. 특히나 폐배터리 하면 대장주로 성일하이텍 다들 떠올리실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술력, 독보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성장성, 지배력인데 성장성 어떻습니까? 제가 2차전지 시장 미국에서는 67%나 지금 미국 전기차로 전환하겠다 정부 정책 나왔어요. 그럼 미국도 우리가 한국이 지금 따라가잖아요, 미국을. 그럼 한국도 60%까지 전기차 전환하겠다 하면 결국엔 2차전지 상승이 나오면서 폐배터리도 무조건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 전기차가 만들어진다는 게 결론적으로 뭐예요?
폐배터리가 발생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이 폐배터리 발생이 되면 요거를 recycle 해줘야 되는데 성일하이텍이 유일하다. 그래서 성장성 굉장히 좋다. 2차전지 시장이 상승하면 상승할수록 결국엔 뒤에 따라다니는 자가 폐배터리, 이 성일하이텍이다. 자, 그리고 지배력 어떻습니까? 이 지배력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좋아요. 지금 SK온, 뭐 포스코, 뭐 요런 대기업, 삼성까지 요런 대기업에서 계속적으로 성일하이텍 공장 같이 짓고 MOU 협력하고 있고 뭐 폐배터리 쪽으로 뭐 발주 주고 계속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결론적으로 2차전지 기업들 내에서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만큼 다 상승한 다음에 성일하이텍 쪽으로도 분명히 올라올 수 있다는 거. 왜? 현재 세력들이 14만원에 지금 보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예를 들어 현재 시세가 10만원이고 세력들 단가가 뭐 5만원, 7만원이다. 요거는 그러면 매수하거나 도망가는 종목이 되겠죠. 하지만 요거는 세력들이 14만원에 버팅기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15만원까지는 뻥핑 작업할 수 있다. 요렇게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 조금만 더 눌러준다면 바로 진입해서 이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종목이니까요. 제가 지금까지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 구독자분들 위해서 이 종목의 무료 타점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기차를 찍어내는 만큼 폐배터리 산업 대상승이 나올 건데 그 실적 성일하이텍 충분히 다 받아먹을 수가 있는 거고요. 15만원 이상까지 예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손실을 크게 보시는 분들 중에서 계좌 역전 딱 한 종목으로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뭘 사셔야 된다? 성일하이텍, 바닥에 있는 성일하이텍 종목을 사셔야 된다. 자, 내가 다른 종목 23년도 종목들은 다 놓쳤지만 이 종목 최고점까지 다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위에 자동번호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010-7590-3386 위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는데 문자명은 성일 이렇게 두 글자입니다. 두 글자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는 분들께는요, 장중에 주식장 보고 있으니까 가장 최저점, 최고점이라고 판단되는 시점에 그 즉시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만 문자 싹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자 보내기 전에 좋아요 눌렀는지 꼭 체크하시고 좋아요 누르신 다음에 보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문자 보내주신 순서대로 무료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내가 24년도에 단 한 종목으로 계좌 역전 원하시는 분들은 늦지 않게 위에 번호로 종목명 두 글자 성일이라고만 이렇게 남겨주시면 매수 타점 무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서로 상부상조죠. 여러분들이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 채널도 이 성장이 되기 때문에 안 눌러주신 분들은 좋아요 버튼, 제 채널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는 걸로 저는 보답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앞에서 제가 퀴즈 이벤트를 진행했는데요. 깜짝 퀴즈 이벤트 선물 지금 공개를 할 겁니다. 자, 이 선물 같은 경우 대부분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종목들을 받고 종목을 매매하거나 이런 고민들을 하셨을 건데, 이제는요 여러분들 터치 두 번이면요, 여러분들 터치 두 번이면 하루에 50만원씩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걸 터치하고 어떤 걸 설정하면 하루에 50만원씩 수익을 볼 수 있는지 그 부분 대해서 제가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아직까지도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 단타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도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구독자 이벤트로 단타 검색기를 무료 공유해 드리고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 검색기에 포착되는 종목만 매수해도 빠르게 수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실제로 이 검색기 종목들을 매매하면 수익이 나는지 잔고 확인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 검색기에 포착된 종목들이죠. TPC, 원익 P&E, 롯데관광개발, 우리로, 파워로직스, 모비스. 자, 제 계좌에 뭐 있습니까? 우리로, 파워로직스, TPC 종목 있죠. 검색기에 포착된 종목을 매수했더니 약 170만원 정도 수익 구간에 있습니다. 자, 참고로 저 같은 경우에 오전에 이미 100만원 정도 수익을 본 상태인데요. 여러분들이 단타를 어렵게 느끼는 이유는 사실 매수와 이 매도 타이밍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과 제가 종목을 보는 매수와 매도 타점이 다르다는 건데요. 시청자분들은 대부분 귀찮아서 이 검색기를 이용하지 않고 그냥 느낌대로 호가창 막 움직이니까 뇌동매매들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사실 단타로 정말 수익을 원하신다면요, 감정이 섞이지 않은 정확한 수치로 판단하는 이 검색기를 이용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제가 사용하는 이 단타 검색기에 포착된 대다수의 종목이 상한가 급등에 들어갔고요. 상한가에 아직 입성하지 않은 종목들은 제가 아침에 매수해서 아직까지도 보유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1%에서 2% 먹을 게 아니라 검색식을 이용한 매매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대부분 시청자분들은요 이렇게 급등이 나온 이후에 짧게 먹으려고 1, 2% 정도 먹으려고 들어가시는데, 이제는 그러실 필요 없이 아침 9시 30분 전에 이 검색기 키셔갖고요, 포착되는 종목 아무 종목이나 매수하면 여러분들도 이것처럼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실시간 계좌를 오픈한 것처럼 여러분들도 믿고 매매를 하시면요 충분히 수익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단언컨대 많은 유튜버들 중에 이렇게 실시간 계좌를 오픈한 유튜버는 저밖에 없을 것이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그만큼 힘든 자 함께 나아가자는 의미로 공유를 드리는 거니까요. 더 이상 호가창 이 뇌동매매하지 마시고요. 제대로 신호를 잡아주는 이 단타 검색기가 무조건 있어야 되는 부분이고, 이 검색기를 제 채널 구독자 이벤트로 무료 나눔해 드린다는 겁니다. 자, 검색식도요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값들이 정확하게 세팅이 되어야지만 정말 수익 나는 종목을 뽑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단타 검색식 세팅하는 방법까지 하락장 같이 싸워보자라는 의미에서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자료로 정리해 두었습니다.
제가 실제 사용해서 이 하루에 100만원에서 200만원 수익 내는 동일한 검색식을 자세하게 기재를 해 놓았으니까요. 이 검색식에 뽑힌 종목으로 단타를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종목 검색식뿐만 아니라 이 검색식을 어떻게 설정하고 어떤 식으로 종목을 뽑아내야 되는지 정확하게 전부 다 나와 있으니까 이대로만 하시면 여러분들도 이 검색식을 통해 매일매일 수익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당일 저한테 이 큰 수익을 남겨줬던 이 검색식으로 어떤 종목들이 뽑혔는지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시면요. 상한가 종목 당일 엄청나게 잡아내줬고요. 그리고 20%대, 10%대 급등 나온 종목들 포함해서 쭉 내려보면 마이너스 난 종목이 한 종목도 없습니다. 더 좋은 건 2000여 개의 종목들 중에 많이 뽑히지도 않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딱 19종목이 뽑혔고요. 그만큼 제 검색식 이 종목을 선별할 때 엄청 까다롭게 뽑는다는 의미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급등 나오는 종목으로만 단타를 쳐야 우리가 수익을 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검색식이 모두 다 여기에 오픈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검색식으로 선택과 집중을 했을 때 얼마를 벌었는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이 실제 HTS 계좌 인증 화면이고요. 여기에 제가 직접 비밀번호를 입력한 후에 조회 버튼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600만원 정도의 수익 구간 확인이 되셨을 건데요. 단타를 쳤을 때 하루 만에 번 돈이 약 690만원 정도가 됩니다. 웬만한 직장인들 한 달 월급을 제가 하루 만에 번 셈인데요. 이게 검색식에서 뽑아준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단타를 어려워하시는 분들께 제가 무료 나눔 이 단타 검색식 계속적으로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요. 이 영상으로 이 검색식으로 꼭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검색식을 어떻게 받냐? 어렵지 않습니다. 구독자님들께만 드리는 구독자 감사 이벤트라서요. 아직까지 채널 구독 안 하신 분들은 지금 보시는 영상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 구독했으면 구독했다라는 인증 한 번만 해주시면 되는데, 인증하는 방법은 위에 안내번호가 뜰 겁니다. 거기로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되게 간단하죠? 자, 그래서 위에 번호 오픈해 드렸습니다. 010-7590-3386 번호로 구독하셨으면 위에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지금 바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문자 들어온 순서대로 제가 수익 보고 있는 단타 검색 시 이 PDF 파일을 공유해 드릴 거니까 영상을 늦게 보시더라도 제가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한 구독하신 모든 구독자님들께 파일 전체 발송해 드릴 거니까요. 부담 없이 위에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